안녕하세요. 어, 진도 멸치에서 공구 기간 동안에 곱창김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이렇게 큰 박스 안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또 작은 박스가 들어있어요. 그 안에 이렇게 곱창김이 들어있답니다. 어, 제가 진도 멸치에서는 곱창김 주문을 처음 하는 것 같은데요. 음, 곱창김은 일단 그냥 뭐 굽지 않고 생김으로 먹어도 어, 달큰하고 꼬들꼬들한 맛으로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 이게 한 톳인데요. 이렇게 진도 멸치 곱창김, 요게 앞, 앞에 포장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옆면을 보면은 아, 두께가 높이가 한 요 정도 되는데 요게 아마 이 포장지에 쌓여 있어서 어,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아마도 꺼내면 좀 더 부풀어 오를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무튼 어, 잘 도착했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